안녕하세요, 캠꿀남입니다. 혹시 요리 유튜버 고기남자님과 치오나님께서 사용하신 플레이트형 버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버너는 부엌에서 요리할 때 서브 버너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캠핑이나 야영을 갔을 때 테이블에 결합해서 사용하거나 테이블 위에 올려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강한 화력부터 깔끔한 디자인으로 요즘 찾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이번 영상에서 저희 캠꿀남이 1년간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점을 토대로 가스웨어 파워플레이트 No.5 버너 리뷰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집에서도 사용하고 캠핑을 다닐 때마다 사용했던 물건이라서 누구보다 정확하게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나 구매 계획이 있으시거나 파워플레이트 버너가 궁금하셨던 분들은 저희 캠꿀남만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리뷰를 시작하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품의 색상은 실버, 세라믹 실버, 블랙, 세라믹 all black, 세라믹 골드까지 총 5개의 색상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실버와 세라믹 실버의 플레이트 부분은 스테인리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화구는 세라믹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구분이 되는데요. 코팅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일반 실버, 코팅이 되어 있다면 세라믹 실버로 구분이 되는데요. 실버 제품의 경우 버너 상판에 지문이 조금 묻어나오는 경향이 있어 이 부분이 예민하신 분들께서는 추천드리지 않는 색상입니다. 블랙 색상과 세라믹 all black 그리고 세라믹 골드 제품의 경우에 버너 상판에 세라믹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재질 부분도 조금 매끄러워 지문이 묻어나오는 게 덜하답니다. 일반 블랙의 경우 상판 부분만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으며 세라믹 all black과 골드 색상은 화구 부분에 세라믹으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세라믹 제품과 일반 제품의 차이점은 화구 부분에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제품은 몇 번 사용하면 불씨 때문에 화구가 그을려져 외관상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세라믹 코팅 제품의 경우 블랙 색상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 까맣게 그을러지는 게 덜하여 외관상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예산을 조금 투자하여 세라믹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참! 세라믹 골드 제품의 경우 현재 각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나만의 버너를 만들거나 선물용으로도 많이 구매한다고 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제품의 구성품은 버너, 가방, 추가다리, 이소가스 거치대, 그리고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버너의 디자인 면에서는 제가 여태껏 봐왔던 버너 중에서 제일 깔끔하고 이쁜 버너라고 생각되는데요. 일반 가스 버너와는 다르게 가스 조절 버튼과 압전 점화 버튼이 상단으로 나와 있어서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가스레인지처럼 불 조절과 불을 켜는 게 정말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구성된 추가 다리를 이용하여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야외에서 사용이 편리하며 이소가스 거치대에 이소가스를 거치하거나 버너의 뒷면에 액출 모드나 기출 모드일 때 이소가스를 거치할 수 있는 홈이 있어 사용성 측면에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처럼 낮아진 기온으로 인하여 가스버너의 화력이 점점 줄어들어 가스를 꺼내 흔들어서 다시 불을 붙이는 것을 반복할 때가 있는데 파워플레이트 버너는 호스형 버너로 기출 모드와 액출 모드를 모두 보완하는 제품이라서 기온이 낮아져 화력이 약해졌을 때 가스통을 뒤집어 액출 모드로 사용 가능하므로 기온으로 인해 화력이 약해져 불편했던 일이 없었으며 호스형 버너라서 과대불판으로 인한 사고 위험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화력은 최고 2100kcal로 강력해서 화력이 부족하다고 느꼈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화구 주변에 조그만한 바람막이가 있어 강한 바람에는 힘들겠지만 약한 바람이 불었을 때는 어느 정도 불꽃이 보호되며 바람막이를 따로 분리할 수 있어 조리 중에 주변에 튀는 기름이나 음식물을 쉽게 클리닝할 수 있어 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산 브랜드 가스웨어사의 제품으로 AS는 물론이고 KC 가스안전 필증을 받아 안정성 측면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설명서에 기재된 내용 이외에 다른 용도로 사용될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고 시 보상도 가능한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플레이트를 사용하면서 제일 좋았던 점은 요즘 캠핑용품 브랜드에서 나오는 플레이트형 테이블에 결합이 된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보통 캠핑 브랜드에서 25cm 곱하기 36cm 사이즈 크기로 플레이트를 결합할 수 있는 테이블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결합을 하게 되면 테이블 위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심지어 빅앤트 폴딩 박스의 분리형 상판을 이용하면 버너 테이블로도 사용이 가능한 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 파워플레이트를 구매할 때 가격이 부담스러웠지만 깔끔한 디자인과 테이블을 결합하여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 혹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용하면서 크게 단점으로 느꼈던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비싼 만큼 비싼 값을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혹시나 구매를 고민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있다면 캠핑을 사랑하고 캠핑에 진심인 캠꿀남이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캠꿀남의 두 번째 캠핑용품 리뷰 어땠나요? 부족한 점이 있겠지만 구독자 여러분께서 중복 구매하지 않도록 직접 사용 후 진심을 담아 제품 리뷰를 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가성비 좋고 품질 좋은 캠핑 꿀템 소개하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아참! 혹시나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캠, 꿀, 남 이었습니다.